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바이탈 뷰티 제품이 생산되는 에스트라에 나와 있습니다. 바이탈 뷰티의 안심 프로세스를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생산 공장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잠깐! 이곳에 들어가기 전에는 무진복으로 환복하셔야 합니다. 저희 공장의 중요한 특징 세 가지를 보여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차압시설입니다. 공기는 기압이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흐르기 때문에 공장 안쪽에는 기압을 높게 유지하여 낮은 기압의 더러운 외부 공기는 절대 유입되지 않도록 하는 장치입니다. 메르스 때 삼성병원에서 안쪽 병원균이 나오지 못하게 활용했던 원리라고 보면 됩니다. 두 번째 중요한 특징은 HEPA 필터인데요. 위를 한번 보실까요? 공기 중에 초미생물까지 걸러준다는 필터입니다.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미디움 필터보다 4배 촘촘하여 아주 깨끗한 공기 환경을 유지합니다. 마지막으로 일실 1제품 생산입니다. 옆을 보시죠. 에스트라는 각 제품의 원료나 향이 섞이지 않도록 한 공간에서 하나의 제품만 생산합니다. 이제 명작수, 슬리머 DX와 같은 앰플류 제품을 만드는 공정이 시작됩니다. 각각의 탱크에 연결된 관 보이시나요? 제조 탱크에서 배관으로 올라갈 때 그 배관에 있는 아주 촘촘한 필터가 이물질을 걸러줍니다. 이렇게 넘어온 액체류는 내용물 포장까지 멸균시키는 초고온 살균 과정을 거칩니다. 그럼 액체가 용기에 충전되는 현장을 보실까요? 이곳이 바로 슬리머 DX 앰플이 생산되는 공장입니다. 액체류들은 이렇게 각각의 용기에 충전되는데요. 이때 노즐마다 또 필터가 있어서 다시 한번 이물질을 걸러줍니다. 이렇게 원료는 한 번 탱크에 들어가면 포장이 완료되기까지 사람에게 절대 노출되지 않습니다. 이물질이 전혀 나올 수 없는 구조죠. 참, 앰플 용기가 나온 김에 저희 에스트라에서 매우 신경 써서 관리하는 모습 한 가지를 보고 가시죠. 내용물이 충전되기 전 앰플 용기는 정제수로, 그 뚜껑은 강한 에어로 세척하는 모습입니다. 물로 4회, 에어로 1회, 총 5회나 세척됩니다.